자, 신라 한번 볼게요. 자, 잠깐만 좀 키워주실래요? 네. 자, 네, 여러분들. 내가 이걸 줄이면 내가 이 어, 기마 자세로 가야 돼. 기마 자세로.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땀이 지금 비 오듯 해 지금. 와, 장난이 아니야. 아, 이거 다이어트 <laughs> 운동 되는데, 어, 지금 이거 피디님, 내 자세 좀 보여줘요. 한번 쭉 한번 당겨봐요. 내 지금 자세가 어떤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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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리고 더 쭉. 최대입니까? 최대입니까? 나 이걸로 지금 강의하고 있는 거야. 알아. 아, 아, 힘들어 죽겠어 진짜. 이걸로 지금 한 시간 동안 강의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어. 피디님, 나 힘들어 보이죠? 네. 아, 열정. 칠 일간의 기적을 이뤄내기 위해선 이런 열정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다시 출발! 키워주세요. 갑시다. 네, 쭉쭉쭉쭉 키워주세요. 자, 이제 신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를 세운 사람이 누구냐? 신라를 세운 사람 바로 그렇죠! 박혁거세! 박혁거세. 아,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아, 저희, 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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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 본관이 어디냐? 아, 저 경주 김씨인데요. 아, 그래, 너, 그러면 경주 김씨 그 시조 누구니? 근데 박혁거세요. 나 쓰러진 줄 알았어, 지금. <laughs> 많은 분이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예, 신라를 세운 사람들, 어, 그, 저, 경주 김씨의 시조는 김알지죠. 김알지. 왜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박석, 김이 이렇게 연결돼요. 이게 돌아가면서 왕을 했거든. 근데 첫 출발, 신라를 세우는 박씨야, 박씨. 박혁거세 세운 거예요. 그래서 석씨, 석탈해, 그 다음에 이제 김알지. 예, 김알지. 김알지? 알지? 네. 알지? <laughs> 네, 그래서 박씨, 석씨, 김씨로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 다른 나라, 이 세기, 삼 세기 지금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 뭐, 고국, 백제에서는 고이왕이 있고, 뭐, 뭐, 고구려에서는 지금 뭐, 그 고국 천황이 있고, 뭐, 뭔가 지금 고대 주, 중앙 주권권을 만들고 있잖아. 근데 여기 지금 아직도 이거 돌아가면서 하고 있단 말이야. 늦다는 이야기야. 그렇지. 그렇구나. 어, 고대 기틀 잡았던 순서를 보니까 처음이 백제, 어, 처음이 고구려고, 두 번째가 백제고, 세 번째가 신라였네. 아, 전성기 보니까, 아, 그래. 첫 번째가 백제고, 두 번째가 고구려고, 마지막에 신라는 다 늘 늦네. 이렇게 하니까 늦지. 굉장히 처음 아장아장 걷고 있는 그런 모습들, 굉장히 느린 어떤 그런 모습들. 사 세기에 와서 이제 드디어 내물 마립간이 등장하면서 이제 김씨, 김씨로 이제 박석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김씨에 의해서 내물 마립간 시대가 딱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내물 마립간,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내물 마립간 파트 누구라고? 바로 고구려의, 고구려의 광개토 태왕이라고. 왜? 이때 왜가 쳐들어오거든. 왜가 쳐들어왔는데, 오, 완전히 경주가 함락 직전. 이때 에스오에스 광개토 태왕 도와주세요. 그래서 광개토 태왕의 고구려 군대 내려와가지고 왜를 딱 쳐준단 말이야. 왜? 고구려는 세니까. 그지요? 자, 이렇게 되면 내물 마립간과 바로 이 고구려 광개토 태왕을 연결을 해 놓으시면 되고 있더라. 자, 이러면서 또 느려, 느려, 느려. 네, 신라는 이렇게 느려. 그래서 오 세기 이렇게 가다가 이제, 이제 가다가 육 세기로 와서 드디어 이때 이제 개혁과 전성기를 동시에 이뤄내고 있더라. 자, 그 개혁을 이끌었던 왕이 누구냐? 바로 지증왕, 법흥왕. 두 사람이 바로 개혁 군주야. 어, 고구려의 개혁 군주가 바로 소수림왕, 율령불교 태학 있잖아요, 여러분들. 백제의 그 개혁왕이 있다면 고이왕이 있듯이 신라에는 바로 지증왕과 법흥왕이라는 개혁군주가 있습니다. 개혁이 성공해야 바로 전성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 지증왕 때는 드디어 신라라는 이름, 야 우리도 이제 나라 국호 좀 써보자. 신라. 야 우리도 이제 다른 나라 왕이야. 뭘 왕 안 썼어? 안 썼어. 앞에 보기 내 마립간이야, 마립간. 이제부터 왕이란 거 좀 써보자. 지증왕 때 마립간. 그래서 이제 그 앞에 이제 어, 내물 마립간, 내물 왕이 된 거예요. 어쨌건 왕이라는 이름. 그리고 우리도 정복군주 한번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정복을 하죠. 바로 우산국이야. 이때부터 바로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아, 이게 바로 지증왕 때 연결되고 있는 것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시전을 열어가지고요, 어떤 경제적인 활동, 예, 시장을 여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로서 법흥왕의 법, 말 그대로 법이야, 법. 물론 이건 이제 율법의 법이긴 하지만 우리 좀 상식적으로 이해합시다. 그냥 예, 법, 법, 법. 그러니까 율령, 율령 들어오겠죠. 그리고 불교. 아, 이차돈의 목을 차가지고 이제 부처님의 공적을 좀 보여주자. 그래, 이 사람이 믿을 거 아니야. 딱 쳤더니 목에서 흰피가 쭉 나오면서 하늘에 연꽃 쫙 날리면서 어허, 이제 불교를 믿게 되었더라 라고 하는 법흥왕 이차돈 순교까지 연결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법흥왕 때 여러분들 율령, 불교, 아, 이때 굉장히 많은 개혁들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 등도 이때, 그 다음에 정비되고요. 그 다음에 병부, 지금 이제 국방부죠. 이런 병부도 다 이 법흥왕 때 개혁군주야, 개혁군주. 이런 지증왕과 법흥왕의 개혁군주가 성공하기 드디어 한강을 차지하는 진흥왕의 개혁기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뼈를 깎는 변화와 개혁이 많이 있어야 그 다음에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고. 그죠? 가만히 있어도 이루어질 거 없어요, 그런 거. 여러분 이 칠 일간 열심히 하지 않으시면요, 이거 또 다음 이 강도 들어야지. 끝까지 한번 가보시라고요. 쭉 한번, 한번 일곱 강 한번 내리 한번 하루에 다 듣는 것도 좋아. 하루에 그 힘든 거 힘들어야 된다니까. 힘들어야 된다니까. 그래야 이, 그래야 이 합격증이 나올 거냐. 그래야 전성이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자, 이 진흥왕. 자, 이 진흥왕은 여러분들, 하하, 영토를 넓혔어. 이 사람들 지금 뭔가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딱 비석을 세우죠. 진흥왕 순수비. 그냥 붙어야 돼, 그냥. 입에 그냥 붙어야 돼. 진흥왕 순수비. 순수비 하면 진흥왕이야. 순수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딱 비석 세웠다는 얘기죠. 진흥왕 순수비. 그리고 화랑도를 국가적 조직으로 개편을 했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막 그 관창이나 막 이런 막 계백군제 들어가가지고 그 불리한 상황에서 싸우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바로 이 진흥왕 때 만들어 놓은 국가의 조직의 어떤 화랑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해 놓으셔야 되겠죠. 드디어 한양을 장악했어. 이러면 중국과의 직교역이 이루어지니 거기 바로 당항성, 이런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있어요. 아, 진흥왕도 여러분 자기 어떤 그 업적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거칠부를 통해 가지고 국사라는 그 역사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아까 여러분 근초왕 때도 전성기 근초왕 때도 보였잖아. 그 박사 공을 통해 가지고 서기라는 걸 만들었었지. 이 신라의 진흥왕 때 역시 마찬가지로 바로 이 아, 거칠부를 통해 가지고 이 국사라고 하는 역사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위대해 이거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이 있더라. 육 세기의 전성기.
망해야 되냐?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신라는 계속 통일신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당연합을 통해 가지고요. 나당연합을 통해서 백제를 무너뜨리고 그 다음 고구려를 무너뜨리면서 드디어 나당전쟁을 통해 가지고 당나라도 축출, 그리고 삼국통일을 문무왕 때 이뤄내고 있더라. 나당전쟁의 키워드 하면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입니다. 여러분 순서 봐주세요. 백제 멸망 일 번, 고구려 멸망 이 번, 나당전쟁 매소성 기벌포 삼 번, 그리고 삼국통일 문무왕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백제를 멸망시켰던 왕은 누구냐면 김춘추예요. 문, 어, 태종 무열왕. 예, 그의 아들이 문무왕이죠. 그래서 고구려 멸망, 나당전쟁 승리, 삼국통일까지 문무왕이 쭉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태종 무열왕부터 문무왕까지 이 삼국통일이 완성되는 그 과정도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과정에서 아, 백제 고구려 그냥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부흥운동을 전개하는데요. 바로 백제 부흥운동, 흑치, 상지, 도침, 목심 이런 인물이 나와가지고 백강전투가 있더라. 이건 무조건 백제 부흥운동이에요. 흑도복 기억하세요. 따라해보세요. 흑도복, 흑도복, 흑도복. 네, 흑치상지, 도침, 복신. 바로 이 인물들이 바로 이 백제 부흥운동의 인물들. 고구려 부흥운동은 누가 있을까요? 삼연승. 바로 건모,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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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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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연무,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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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승. 네, 그래서 건모잠, 고연무, 안승 이런 인물이 나오면 이건 고구려 부흥운동과 연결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바로 신라의 모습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그냥 끝나면 안 돼. 우리가 가야를 놓치면 안 돼. 가야. 자, 앞쪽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가야도 있단 말이야. 왜 삼국, 왜 삼국시대야? 나 가야, 가야 사람은 되게 좀 기, 저, 저 기분 나쁠 것 같아. 아니, 분명히 우리가 있는데 왜 삼국시대야? 사국시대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이 가야는요, 누가 세웠다? 김수로가 세운 나라입니다. 자, 가야 연맹왕국인데요. 어, 가야는 여러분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왜 연맹왕국 단계에서 고대국가 단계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가야는 그렇지 않아요. 연맹왕국 단계에 머무르다 그냥 무너진단 말입니다. 중앙집권 국가가 안 됐다는, 고대국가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 자, 이 연맹왕국을 이끌었던 대표 나라가 금관가야야. 금관가야, 금관가야. 금관가야는 여러분 김해 쪽에 있거든요. 이 금관가야가 이 가야 연맹을 이끌었는데 이 금관가야가 나중에 대가야 쪽으로 그 세력을, 그 힘을 전달을 합니다. 그 힘을 넘겨줍니다. 고령의 대가야로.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것도 지금 잘 나와. 왜 금관가야가 주도하다가 그 주도권을 대가야로 넘겼을까? 이유가 있다고요. 이유가 있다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까 여러분들 내물 마립간의 파트너가 누구라 그랬어요? 내물 마립간의 파트너. 내물 마립간의 파트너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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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내물 마립 파트너는 바로 광개토 태왕. 광개토 태왕이 왜 군대 보내가지고 신라에 쳐줘도 왜를 물리쳐준다 그랬잖아요. 그때 그때 왜를 물리치는 과정에서 왜가 어디까지 하면 이 금관가야 지역으로 들어온다고. 이걸 또 쫓아와. 아, 대단하신 분이에요. 쫓아오다 보니까 금관가야도 어! 고구려 그 철각 기몬이 그냥 당해버리는 거지. 이러면서 금관가야가 쇠퇴하고 그 세력을 대가야로 전해주고 있더라. 대가야로 그 세력을 전달하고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금관가야 그럼 망했느냐? 망한 건 아니야. 세력이 약화됐을 뿐이야. 금관가야를 멸망시킨 나라는 신라의 법흥왕이야. 대가야를 멸망시킨 나라는 신라의 진흥왕이야. 이거 기억해야 되니까 결국은 신라에 의해서 다 복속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꼭 기억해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죠? 하나만 더. 아까 여러분 신라 진흥왕의 파트너, 진흥왕의 또 짝도 있어. 진흥왕의 짝. 이게 누구냐면 백제의 성왕이야. 아까 여러분 성왕 기억나죠? 왜 남부여로 받고 사비로 천도했던 그 왕 있잖아. 이 성왕과 관산성 전투에서, 관산성 전투, 바로 한강을 차지하는 이 절대절명의 그 전투에서 결국은 성왕이 죽어. 예, 성왕이 죽어요. 예, 그래서 이 진흥왕과 또 성왕도 하나의 짝으로 여러분 연결을 딱 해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 짝짝짝! 너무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세요. 아셨죠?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신라 끝난데 한번 짝 한번 기, 어, 저, 다시 한번 복수 한번 해볼까? 자, 먼저 고구려 봅시다. 고구려. 자, 고구려. 고국 원왕의 짝이 누구야? 이제 좀, 좀 커, 크게 해주세요. 네. 다리 좀 피자. 아. 후. 자, 복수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고국 원왕의 짝이 누구야? 오케이. 백제의 근초고왕. 좋았어. 자, 장수왕의 짝이 누구야? 오케이. 백제의 개로왕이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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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제로 와볼게요. 자, 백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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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서 개로왕의 그 파트너는 누구라 그랬죠? 장수왕이라고 설명드렸고요. 아, 그 다음 백제 성왕의 파트너 누구야? 신라의 진흥왕. 신라의 진흥왕. 오케이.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라로 와볼게요. 신라. 내물마립간. 내물마립간의 파트너 누구야? 고구려의 광개토 태왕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진흥왕의 파트너가 바로 백제의 성왕이고요. 오케이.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그 당시 어떤 그 주변국의 상황을 잘 파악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좋아요.